에스윙 만물의 종결. 내가 바로 대적견이다.
죽었다 저거.
아, 타이커스 오딘이 나설 때군.
아, 10초
이거 뭐야?
어딜 가야?
오딘이 나설 때다.
미안, 미안해.
죽어라 용대가리. 죽어라 용대가리. 나 어디 갔지?
너
얘들아, 나 이,
박살. 박, 박, 박.
대가리 개씨?
아, 아, 성취 캔슬됐어.
아,
아!
캔슬
병신.
어? 님? 님? 아, 못 가죠? 못 가.
살려줄 생각이 전혀 없어. 잘 가.
못 가. 네? 흐투! 내가 보네. 각 제대로 보네. 어, 이놈 죽여!
이게 되네, 씨.
으.
어.
어, 어, 으아! 죽여. 죽여. 내가 응원해줄게.
안 돼.
슬로우.
아, 이러면 나 소로도 하러 가야겠다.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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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야. 이야.
보호막 굴하지 않는 정신.
응, 보마. 어, 어, 아!
잠깐만. <laughs>
<laughs>
큐를 한 대도 못 쳤어. 아, 잠깐만. 아, 용접, 용접, 용접. 아이씨.
여기가 도전, 어, 씨, 어디가 미친?
도주 경로. 올해가 만들어준 도주 경로.
제가 어그로 좀.
아, 잠깐만.
아르타이츠.
아, 잠깐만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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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로우.
보호막. 안 돼, 안 돼.
이거 공포 올렸어.
아, 이건 근데 어쩔 수 없는 반격스.
공포 올렸어, 씨발.
아이, 병신.
아니, 공포 올렸다고. 공포 올렸어?
어, 대가리 개박살.
나이스.
1대1, 1대1.
딱대, 딱대, 딱대. 너 나 못 이겨.
응, 내 모데카이저.
내 판단.
으, 에.
잠깐만, 야.
잠깐만, 내가 죽어.
조용해라.
얘 가왔어, 가왔어, 가왔어.
야!
와!
와, 씨발 뭔데 이렇게 시끄러운 그래?
Nice, GG. 12death 맞고 이겼다.
벌써 잡히다니. 나 왜 스토커야?
어?
뭐야?
아, 히오스.
뭐야? 아니, 나 왜 스토커야? 아니, 뭐야? 아니, 내 말필요 어디 갔어? 네.
야.
어휴, 왜 투석기 4개야?
아직 멀었다, 씨발.
아이씨.
돌아와, 씨발년아.
님들 포탑 캠프가, 포탑 캠프가. 아, 이 새끼 뭐하냐?
이게 뭐야?
이거 막아야 돼.
오, 잠깐만, 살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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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포.
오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오, 오, 오!
아, 피했다.
이게 재밌어?
잘 가요. 이게 재미없다고?
재밌네.
붙지 마!
개재밌네.
아, 저리가. 아이고, 저런. 아, 스태프.
님들가 갑자기 생각한 사실이 있는데 우리 왜 3탱이?
아이, 아이씨.
아니, 민재 말고 리리리 넘겨. <laughs> 아, 아.
이 새끼가 우리 삼촌한테 배우는 거라는데?
오, 아!
아야, 형.
좀 이거냐?
이런 새끼.
이게 어디예요? 엄마.
어.
야, 잠깐만, 야, 병신.
야?
잠깐만. 사람 살려! 사람 살려!
잘 가.
사람 살려! 사람 살려!
야, 너 일을 못해.
잠깐만. 살았다.
아, 드디어 영혼의 온수나 돌다.
오.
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
죽여요. 잉, 도망가.
오. 오.
잠깐만, 잠깐만.
오호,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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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
아, 내가 이게 나 혼자.
오. 오. 오.
아니야, 이러면은, 아니, 이게 뭐야.
이게 뭐노? 나 저 집 갈 거예요.
아니.
오, 근건
아니, 아까 그 수영복 빤스남이 저렇게 변한 거라고?
완전
아니, 너무 심한 반전인데?
아니 수영장 박사원이 진짜. 아니 이거 잠깐만, 야 거기까지 못 가.
수영복.
야 저거 버려, 저거 버려. 아니
어.
그러면 한 판 더 하고 나 쉬러 갈게.
좋아.
또 맞짱 맞짱 맞짱
도망가.
야 맞짱 맞짱 잠깐만요.
씨, 언제까지 싸워, 저거.
잠깐만요. 잠깐만, 야 마나가 없어, 마나가 없어. 아이고 씨.
응, 안 돼. 헐, 개재밌다. 수영하겠다. 막 빼고 있어.
수영장.
오, 수영장. 내가 이거 얻을 때 히어스톰 했지. 쟤네 집이 터지고 있는 것 같은데? 뭐죠?
내가 이겼다. 내가 이겼다. 나 잡을 때가 아니었어?
<laughs> 뭐야, 이거?
내가 이겼다, 이들을.
버틸 수가 없다.
아, 맨날 이 맵만 나오면 진짜 신기하다. 이 맵에서 이겨본 기억이 없어.
그래야. 변신! 드아! 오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아니 변신했는데 이 사람 어디 있어?
오, 아! 뚫어보자, 뚫어보자. 으아, 으아! 뚫어보자. 압도적인 힘으로. 집정관이랑 때려보니. 아이, 나도 모르겠어. 죽여! 에? 에? 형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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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들. 내가 미안해! 난 강력하다.
아 진짜 계속.
콩, 콩, 따다다닥. 아! 아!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 미친놈, 이거. 오, 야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! 아! 아! 이렇게. 아니, 이럴 수가. 강펀치! 야!
죽어라.
죽어라.
님, 저 디아블로 1대1 뛰고 있는데 좀 도와주세요. 에, 으, 두, 두, 으. <laughs> 아, 내가 이겼다. <laughs> 오, 안 돼! 아니, 왜 이거 하나 안 막는데?
아, 둘 다 딜.
아니, 그 고사리 손은 좀 이것 좀 막아봐.
들어와방 라떼당. 씨발!
뭐야.
뭐해? 요한나 뭐하노? 여기 왜 들어가노?
어, 아, 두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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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막아줄게, 막아줄게, 막아줄게.
아, 오, 오, 이럴 수가. 전혀 데미지 들어가지 않아.
서로 데미지 안 들어가는 진짜. 일로와, 우린 4명이다. 오케이. 4인분 같은 2인분. 와, 미친, 레전드야.
올라프가 나 대신 희생했다.
뭐야.
이 비옷, 입시, 입시.
아무도 안 해봐.
히오스 재밌다. 뭐야, 요하나 생각보다 뭔가 내 취향이야. 뭔가 딜을 하나도 안 나오는데 생각, 오, 씨.
너무
<laughs>
설마 했다.
우와. 오. 응, 살았어.
오.
응, 안 돼, 바보들아. 아, 진짜 죽기 싫어, 진짜.
아니야?
아, 진짜 죽기 싫어.
잡겠네, 우리?
<laughs> 쳐졌다. <laughs>